전유진의 황금 계약 뒤에 숨겨진 공범이 있다. 모두가 궁금해했던 그 인물의 정체가 마침내 밝혀졌다. 트로트퀸 전유진의 눈부신 성공 뒤에는 누가 있었을까요? 그녀의 이름이 다시 세상에 울려 퍼진 것은 단순한 무대의 승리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MBN과의 역대급 독점 계약, 일본 후지TV와의 글로벌 프로젝트, 그리고 현대자동차와의 파격적인 파트너십까지 업계 관계자들조차 어떻게 이런 조건이 가능했는가? 라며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든 기적 같은 계약들이 연이어 터졌습니다. 작은 기획사의 비상식적인 협상력. 통상적으로 이런 초대형 계약은 수백 명의 직원을 거느린 대형 기획사나 수천억 원대 자본을 가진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주도합니다. 그러나 전유진의 소속사 엄파인드 엔터테인먼트는 불과 10명 남짓한 직원으로 운영되는 작은 부티크 기획사에 불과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송사와 대기업이라는 거대한 골리앗들이 오히려 전유진 앞에 줄을 서는 기이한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한 대형 기획사 대표조차 광고 모델에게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는 직함을 부여하고 마스터 음반의 수익까지 보장받는 조건은 우리 같은 대형 기획사도 얻기 힘든 결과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 모든 기적 같은 계약의 배경에는 단순한 행운이 아닌 업계의 흐름을 완벽히 꿰뚫고 있는 전략가의 손길이 숨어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궁금해했던 마 회장의 정체. 전유진의 성공 뒤에는 풀리지 않는 커다란 미스터리가 존재했습니다. 작은 기획사가 어떻게 거대한 방송사와 글로벌 기업을 상대로 이토록 유리한 조건을 끌어낼 수 있었는가? 이때부터 업계 곳곳에서 단 하나의 이름이 조심스럽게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별표 별표 마 회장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취재 끝에 드러난 교집합, 그 실체는 바로 대한민국 광고계에 살아있는 신화이자 은퇴 이후 소수의 대기업 총수들에게만 비밀리에 자문을 해온 인물, 마 회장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광고인이 아니라 지난 30년 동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캠페인들을 만들어낸 전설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삼성의 또 하나의 가족, 현대자동차의 소나타, 브랜드 재창조 등 대중의 정서와 기업 이미지를 완벽하게 일치시킨 미다스의 손이 바로 그였습니다. 고향의 인연으로 맺어진 마지막 캠페인. 그렇다면 어떻게 이 전설적인 광고, 거물과 트로트 신예 전유진이 연결될 수 있었을까요? 취재 끝에 드러난 연결고리는 바로 별표 별표 고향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마 회장은 전유진과 같은 포항 출신이었습니다. 그를 잘 아는 지인에 따르면 그는 평소 고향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우연히 유튜브에서 포항의 작은 축제 무대에서 노래하던 전유진의 영상을 보게 된 순간 그의 인생은 새로운 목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인은 그가 저 아이의 눈을 보아라. 저것은 진심의 얼굴이다. 목소리에는 한이 서려 있다. 저 아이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혼이다 라고 말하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그의 선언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 캠페인은 바로 저 아이가 될 것이다. 그는 실제로 움직였습니다. 오랜 세월 쌓아온 인맥과 경험을 총동원해 전유진을 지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완벽한 황금 삼각구도의 탄생. 이로써 전유진의 황금 계약 신화는 단순한 우연의 산물이 아니었습니다. 고향의 인연으로 맺어진 두 사람의 만남, 그리고 업계의 전설이 그녀의 뒤에서 보이지 않게 그 길을 설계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대중은 전유진의 성공을 바라보는 눈빛을 완전히 바꾸게 되었습니다. 마 회장이 설계한 모든 계약의 본질은 단순히 돈이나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전유진이 상업적 이익에 휘둘리지 않고 오로지 아티스트로서의 본질에 집중할 수 있는 방패막이를 세우고 있었습니다. 대기업의 자본 논리에 쉽게 흔들릴 수 있는 신인 아티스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단단한 보호막이었고, 마 회장은 그 역할을 완벽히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마 회장의 존재가 드러나자 전유진의 소속사 엄파인드 엔터테인먼트가 보여준 비범한 행보도 비로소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회사와 한 명의 가수를 위해 기꺼이 그림자 속에서 모든 것을 설계해 나가는 마 회장의 헌신은 업계에서는 전설처럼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전유진과 엄파인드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마 회장이 만들어낸 황금 삼각구도가 서서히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시작. 전유진의 성공은 한 아티스트의 개인적인 영광을 넘어 한국 대중문화 전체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순수한 열정과 진정성이 업계의 거물을 감동시켰고, 최고의 재능이 최고의 전략가를 만났을 때 역사는 새롭게 쓰여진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마 회장이 남긴 발자취는 단순한 광고 전략을 넘어 문화와 사회 전반에 파급력을 미치는 거대한 영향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힘이 전유진이라는 이름과 결합하며 새로운 서사가 탄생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미스터리가 풀렸습니다. 전유진의 성공 뒤에는 단순한 운도, 우연한 기회도 없었습니다. 그것은 오직 아티스트로서의 진정성, 그리고 이를 지켜내기 위한 전략가의 헌신, 그리고 작은 회사의 집중적인 지원이 삼박자를 이루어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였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목격한 전유진의 행보는 어쩌면 더 큰 이야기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전유진 성공 신화, 그 뒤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미다스의 손. 트로트 퀸 전유진의 눈부신 성공 뒤에는 아무도 몰랐던 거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 MBN, 후지TV, 현대자동차와의 파격적인 계약 신화를 만들어낸 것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었다. 이 모든 기적의 배후에는 대한민국 광고계에 살아있는 전설, 마회장이라는 비밀스러운 조력자가 있었다. 1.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 작은 회사의 비범한 협상력. 전유진의 소속사 엄파인드 엔터테인먼트는 직원 10명 남짓한 작은 부티크 기획사에 불과하다. 하지만 이 회사는 거대한 방송사와 대기업을 상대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지휘 보장, 마스터 음반 수익 공유 등 전례 없는 파격적인 계약 조건을 이끌어냈다. 업계 관계자들조차 어떻게 이런 조건이 가능했는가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러한 비상식적인 협상력의 배경에는 마회장이라는 이름이 조심스럽게 회자되기 시작했다. MBN 방송사 대표, 광고업계 고위 임원들의 입에서 모두 동일하게 언급된 이 인물은 취재 결과 대한민국 광고계에 살아있는 신화로 불리는 은퇴한 거장이었다. 이 마회장, 마지막 캠페인의 시작. 마회장은 평생을 삼성, 현대자동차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기업들의 상징적인 캠페인을 만들어낸 미다스의 손이다. 그런 그가 은퇴 후 다시 모습을 드러낸 이유는 바로 전유진이었다. 고향에서 찾은 운명, 마회장은 전유진과 같은 포항 출신이었다. 어느 날 우연히 유튜브에서 포항의 작은 축제 무대에서 노래하는 전유진의 영상을 본 그는 깊은 감동을 받았다. 저 아이의 눈을 보아라. 저것은 진심의 얼굴이다. 저 아이는 대한민국의 혼이다 라고 말한 그는 내 인생의 마지막 캠페인은 바로 저 아이가 될 것이다 라고 선언했다. 이후 마회장은 어떠한 대가도 요구하지 않은 채 자신이 평생 쌓아온 인맥과 전략적 지혜를 모두 동원해 전유진을 지원하기 시작했다. 그의 헌신은 전유진의 성공 신화가 단순한 우연이 아닌 한 아티스트의 진정성과 한 전략가의 헌신이 만들어낸 필연적 결과임을 증명했다. 3. 황금 삼각구도의 탄생. 마회장의 존재가 드러나자 전유진의 파격적인 행보들은 비로소 이해되기 시작했다. MBN 독점 계약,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프로그램 기획 단계부터 의견을 개진할 수 있는 핵심 파트너로서의 권한을 얻었다. 후지TV 글로벌 프로젝트, 현지 제작진조차 놀랄 정도로 창작 과정에 중요한 의사 결정권을 부여받으며 글로벌 위상을 높였다. 현대자동차 파트너십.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는 직함을 부여받아 기업의 창의적인 방향성을 함께 설계하는 동반자로 인정받았다. 이 모든 계약의 본질은 돈이 아니었다. 마 회장은 전유진이 상업적 이익에 휘둘리지 않고 오로지 아티스트로서의 본질에 집중할 수 있도록 든든한 방패막을 세워주고 있었다. 작은 회사와 한 명의 가수를 위해 기꺼이 그림자 속에서 모든 것을 설계해 나가는 그의 헌신 덕분에 전유진은 흔들림 없는 발걸음으로 자신의 길을 걸을 수 있게 되었다. 4. 새로운 시대의 서막. 전유진과 마 회장의 드림팀. 전유진의 성공은 이제 단순히 한 신예 가수의 영광을 넘어 한국 연예 산업의 판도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거대한 흐름이 되었다. 최고의 재능이 최고의 전략가를 만났을 때 역사는 새롭게 쓰여진다는 것을 전유진과 마 회장이 몸소 증명해 보이고 있다. 마 회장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오직 전유진의 성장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 그의 헌신은 비즈니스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아티스트가 지켜야 할 본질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훈이 되었다. 전유진과 마 회장, 그리고 엄파인드 엔터테인먼트가 만들어낸 황금 삼각구도는 한국 대중문화 전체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다. 이제 대중은 묻는다. 이 드림팀이 앞으로 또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 것인가? 우리가 지금까지 목격한 것은 어쩌면 거대한 전설의 서막에 불과했을지도 모른다. 전유진의 이름이 한국을 넘어 세계로 울려 퍼질 때 그들이 만들어낼 시너지는 상상 이상의 파급력을 보여줄 것이다. 제2부 마 회장의 귀환, 전유진을 문화 아이콘으로 만들다. 전유진의 눈부신 성공 뒤에 숨겨진 비밀스러운 조력자, 바로 대한민국 광고계에 살아있는 신화 별표 별표 마회장 별표 별표의 정체가 드러나면서 업계는 충격에 휩싸였다. 그의 헌신적인 조력은 단순한 행운을 넘어 전유진을 트로트 가수에서 대한민국 문화 아이콘으로 격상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마 회장이 설계한 황금 계약의 본질. 마 회장이 전유진을 위해 설계한 일련의 파격적인 계약들은 단순히 돈이나 조건에 대한 협상이 아니었다. 그 본질은 별표 별표 아티스트를 위한 방패막이 별표 별표를 세우는 데 있었다. 독점 계약, MBN과의 독점 계약을 통해 전유진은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프로그램 기획 단계부터 의견을 개진할 수 있는 핵심 파트너가 되었다. 글로벌 프로젝트, 일본 후지TV와의 프로젝트에서 전례 없는 창작 결정권을 부여받으며 그녀의 위상을 단숨에 글로벌 무대로 끌어올렸다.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현대자동차와의 파트너십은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기업의 창의적인 방향성을 함께 설계하는 동반자로 인정받았다는 점에서 업계의 판도를 흔들었다. 이 모든 계약은 상업적 이익에 휘둘리기 쉬운 신인 아티스트에게 가장 필요한 든든한 보호막을 제공했다.
마 회장은 자신의 평생에 걸친 경험과 인맥을 동원해 오로지 전유진이 아티스트로서의 본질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었다. 고향의 인연, 마지막 사명이 되다. 은퇴 후 모든 활동을 접었던 마 회장이 다시 모습을 드러낸 이유는 다름 아닌 고향에 대한 애정과 그곳에서 발견한 전유진의 진심 때문이었다. 운명적 만남. 우연히 유튜브에서 포항의 한 축제 무대에서 노래하는 전유진을 본 그는 저 아이의 눈을 보아라. 저것은 진심의 얼굴이다. 저 아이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혼이다라고 말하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 대가 없는 헌신. 그는 어떤 대가도 요구하지 않은 채 전유진을 지원하는 것을 자신의 마지막 사명으로 받아들였다. 그의 헌신은 단순한 지원을 넘어 한 아티스트의 순수한 재능을 지켜내고자 하는 깊은 신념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드림팀의 탄생과 K엔터의 미래. 마 회장과 전유진, 그리고 작은 부티크 기획사 엄파인드 엔터테인먼트가 만들어낸 황금 삼각 구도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성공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 새로운 성공 모델. 이들은 기존 업계의 공식들을 뛰어넘어 아티스트의 진정성, 전략가의 헌신, 그리고 소속사의 집중적인 지원이 완벽히 맞물려 돌아가는 성공 방정식을 만들어냈다. 문화적 자산. 전유진은 이제 단순히 한 장르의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새로운 문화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대중가요를 넘어 한 시대의 문화 지형도를 바꾸는 거대한 흐름이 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결론적으로 전유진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 최고의 재능이 최고의 전략가를 만났을 때 역사는 새롭게 쓰여진다는 것을 증명했다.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전설의 서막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전유진 성공 신화. 그 뒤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미다스의 손. 트로트 퀸 전유진의 눈부신 성공 뒤에는 아무도 몰랐던 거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 MBN, 후지TV, 현대자동차와의 파격적인 계약 신화를 만들어낸 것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었다. 이 모든 기적의 배후에는 대한민국 광고계에 살아있는 전설, 마회장이라는 비밀스러운 조력자가 있었다. 1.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 작은 회사의 비범한 협상력. 전유진의 소속사 엄파인드 엔터테인먼트는 직원 10명 남짓한 작은 부티크 기획사에 불과하다. 하지만 이 회사는 거대한 방송사와 대기업을 상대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지휘 보장, 마스터 음반 수익 공유 등 전례 없는 파격적인 계약 조건을 이끌어냈다. 업계 관계자들조차 어떻게 이런 조건이 가능했는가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러한 비상식적인 협상력의 배경에는 마회장이라는 이름이 조심스럽게 회자되기 시작했다.
MBN 방송사 대표, 광고업계 고위 임원들의 입에서 모두 동일하게 언급된 이 인물은 취재 결과 대한민국 광고계에 살아있는 신화로 불리는 은퇴한 거장이었다. 2. 마회장, 마지막 캠페인의 시작. 마회장은 평생을 삼성, 현대자동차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기업들의 상징적인 캠페인을 만들어낸 미다스의 손이다. 그런 그가 은퇴 후 다시 모습을 드러낸 이유는 바로 전유진이었다. 고향에서 찾은 운명, 마회장은 전유진과 같은 포항 출신이었다. 어느 날 우연히 유튜브에서 포항의 작은 축제 무대에서 노래하는 전유진의 영상을 본 그는 깊은 감동을 받았다. 저 아이의 눈을 보아라. 저것은 진심의 얼굴이다. 저 아이는 대한민국의 혼이다 라고 말한 그는 내 인생의 마지막 캠페인은 바로 저 아이가 될 것이다 라고 선언했다. 이후 마회장은 어떠한 대가도 요구하지 않은 채 자신이 평생 쌓아온 인맥과 전략적 지혜를 모두 동원해 전유진을 지원하기 시작했다. 그의 헌신은 전유진의 성공 신화가 단순한 우연이 아닌 한 아티스트의 진정성과 한 전략가의 헌신이 만들어낸 필연적 결과임을 증명했다. 3. 황금 삼각구도의 탄생. 마회장의 존재가 드러나자 전유진의 파격적인 행보들은 비로소 이해되기 시작했다. MBN 독점 계약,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프로그램 기획 단계부터 의견을 개진할 수 있는 핵심 파트너로서의 권한을 얻었다. 후지TV 글로벌 프로젝트, 현지 제작진조차 놀랄 정도로 창작 과정에 중요한 의사 결정권을 부여받으며 글로벌 위상을 높였다. 현대자동차 파트너십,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는 직함을 부여받아 기업의 창의적인 방향성을 함께 설계하는 동반자로 인정받았다. 이 모든 계약의 본질은 돈이 아니었다. 마회장은 전유진이 상업적 이익에 휘둘리지 않고 오로지 아티스트로서의 본질에 집중할 수 있도록 든든한 방패막을 세워주고 있었다. 작은 회사와 한 명의 가수를 위해 기꺼이 그림자 속에서 모든 것을 설계해 나가는 그의 헌신 덕분에 전유진은 흔들림 없는 발걸음으로 자신의 길을 걸을 수 있게 되었다. 4. 새로운 시대의 서막. 전유진과 마회장의 드림팀. 전유진의 성공은 이제 단순히 한 신예 가수의 영광을 넘어 한국 연예 산업의 판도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거대한 흐름이 되었다. 최고의 재능이 최고의 전략가를 만났을 때 역사는 새롭게 쓰여진다는 것을 전유진과 마회장이 몸소 증명해 보이고 있다. 마회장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오직 전유진의 성장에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 그의 헌신은 비즈니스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아티스트가 지켜야 할 본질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훈이 되었다.
전유진과 마회장, 그리고 엄파인드 엔터테인먼트가 만들어낸 황금 삼각구도는 한국 대중문화 전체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다. 이제 대중은 묻는다. 이 드림팀이 앞으로 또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 것인가? 우리가 지금까지 목격한 것은 어쩌면 거대한 전설의 서막에 불과했을지도 모른다. 전유진의 이름이 한국을 넘어 세계로 울려 퍼질 때 그들이 만들어낼 시너지는 상상 이상의 파급력을 보여줄 것이다.